요즘에 지금 역전세 문제 때문에 심각하죠. 난리도 아니죠, 그죠? 제가 저번 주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릴 내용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죠. 헤럴드 경제 뉴스고요. 보증금 못 내준다. 최고조 달한 역전세 갈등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어요. 보시면 수도권 아파트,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역전세 난 거는요. 수도권만의 현상이 아니에요. 수도권 아파트 전세 계약 중 감액 갱신 비율이 지금 이렇게 뭐 42%, 44%를 넘더니 이제 다시 42%로 내려오고 있는 이런 현상입니다. 감액 갱신이란 거는 이전에 전세 계약을 예를 들어서 5억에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갱신해서 계약을 하는 거는 4억에 한다. 금액을 낮춰서 계약을 한다. 그게 바로 전세 계약 감액 갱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들 아시죠? 근데 그 비율들이 지금 작년부터 꾸준하게 올라가더니 감액 갱신, 그러니까는 전세가를 낮춰서 계약하는 게 쭉 늘어나더니 사실상 올해 4월 달에, 저번 달이죠. 저번 달에 사실상 거의 뭐 피크를 쳤다. 3, 4, 5월 달에 지금 거의 뭐 피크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글쎄요. 자, <clears throat> 임차인 A씨는 최근 시세를 반영해 3억 원가량 감액한 금액으로 전세를 연장하기로 임대인과 구두 협의했다. 하지만 최근 임대인이 대출 규제를 이유로 이 금액을 내주기 어렵겠다고 말해 난감해진 상황이다. 자, 전세를 3억 원 정도 감액을 했다면은 뭐 한 10억 정도 전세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이전에 전세 계약이 한 10억 정도였는데 이번에 한 7억 정도, 3억 정도를 감액해서 7억 정도의 계약을 하기로 집주인과 합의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임대인, 집주인이 대출 규제 때문에 이걸 뭐 3억 원을 내주고 싶은데 못 내주겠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지금. 왜 그런가? 연금생활 대상자인 임대인, 그러면 연세가 많으신 분이라는 이야기죠, 그죠? 총부채 원리금 상환비율 DSR이라고 그러죠. 이 규제 때문에 1금융 대출이 제한적인 상황에 놓여 어쩔 수 없이 감액 보증금을 당장 보낼 수는 없다고 전한 상태다. 감액 연장을 하는 것으로 계획을 다 세웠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집값이 30억이 넘는데 3억 대출도 안 나온다는 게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다 라고 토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세값 하락으로 곳곳에서 감액 전세 계약이 속출하자 반환 보증금을 둘러싸고 집주인과 세입자 간 실랑이가 늘어나고 있다. 이는 소득이 부족한 고령층이 임대인으로 있는 주택에서 두드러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DSR 규제는 자기 소득이 없으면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30억 집이 있다 하더라도 대출 3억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내 소득이 없으면은.
그래서 그 은퇴하신 분들, 소득이 극히 적은 그러한 자영업자분들, 이런 분들은 DSR을 보게 되면은 대출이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부산에 일반적으로 뭐 볼 수 있는 뭐 10억대 10억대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대출 2억 이상 뽑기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clears throat> 금융당국은 지난해 7월부터 1억 원 이상 대출에 대해 DSR 규제를 도입하면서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연소득의 40%를 넘을 수 없게 규제해오고 있다. 연소득이 예를 들어서 내가 3천만 원을 봅시다. 그죠? 3천만 원. 3천만 원이면은 3, 42, 1200만 원. 원리금 상환액이 1200만 원을 넘을 수 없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한 달에 100만 원씩 원리금을 상환할 수 있는 대출 한도는 얼마인가? 그에 따라서 나의 대출 한도가 정해진다. 집값이 10억이든 20억이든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오로지 나의 수입, 그 수입에, 그러니까 연봉에 대출 상한선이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고령의 임대인들은 2금융, 심지어 3금융 시장까지도 두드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참 난리 났죠, 그죠? 고령의 임대인 B씨는 보증금을 1억 넘게 돌려줘야 되는데 DSR 때문에 2금융권 문을 두드리고 있다. 그런데 전세 퇴거자금 대출이라도 규제 없이 나오면 세입자를 내보낼 텐데 이 또한 여의치 않아 보증금 감액분을 구하고 있다. 대출이 정 나오지 않을 경우 세입자의 전세 대출 이자를 대신 내주는 안도 제한해 보려고 한다. 자, 이런 상황입니다, 현재 지금. 근데 이게 지금 이번에 갑자기 나타난 상황은 아닙니다. 갑자기 나타난 상황이 아니에요. 작년 하반기부터, 정확히 작년 가을부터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났었습니다. 그게 지금 거의 피크에 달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추경호 경제부총리님이죠. 그죠? 기재부 장관 겸 경제부총리님 추경호 장관님께서 전세 보증금 반환 목적 대출의 규제 완화를 검토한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추경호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은 30일 집주인이 전세금을 반환하기 위한 대출을 받을 때 규제를 일정 부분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검토 중이랍니다. 이날 정부 세종청사에서 기자간담회를 갖고 전세 반환 보증과 관련된 대출에서 선의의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들었다며 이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한적으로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부분을 검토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좀 늦은 감이 있죠, 지금. 이런 걸 좀 진작에 해줬어야지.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현재 역전세난, 그 세입자의 전세 자금을 반환하지 못해서 나타나고 있는 이런 현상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세 퇴거자금 대출을 풀어주는 수밖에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니, 일개 유튜버도 알고 있는 내용을 정부에서 몰랐을까요? 그 이전에 이런 갈등이 없었을까요? 작년도 10월 달부터 이런 갈등이 계속 나타났었다고요. 근데 왜 이제서야, 몇 달 지나서 이제서야 이런 방안을 검토를 한다는 것인지 참 깝깝합니다. 깝깝합니다. 진짜. 보증금 반환 목적의 대출에 대해서는 DSR 등 규제를 완화해달라는 임대인 측 요구를 일정 부분 수용하는 발언으로 해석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진작에 나왔어야 생각하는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늦게나마라도 이렇게 그 정부에서 전세 퇴거자금에 대해서는 이제 DSR을 좀 완화해주는 그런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전세 퇴거자금 대출에 대해서는 뭐 고령의 임대인들이든 뭐 젊은 임대인들이든 상관없이 일단 집을 보고 있잖아요. 그죠? 집을 담보로 하고 있으니까는 LTV 뭐 70%, 비조정지역은 LTV 70%죠. 그죠? LTV만 보고 대출을, 전세 퇴거자금 대출을 해주면 안 되겠느냐. 그러면은 그 이사를 나가고자 하는 세입자도 쉽게 나갈 수가 있고, 집주인도 그 전세 보증금 반환을 좀 쉽게 해줄 수 있어서 좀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뭐 전세 보증금 반환 목적에 대해서는 뭐 DSR 볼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LTV만으로 충분하지 않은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어디 뭐 은행에 뭐 재정 건전성이 악화된다, 좀 그렇게까지 번질 거라는 생각은 별로 안 들거든요. 그래서 현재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이러한 전세 보증금 반환 문제를 둘러싼 이러한 악유들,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좀 빠른 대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사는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